플랜티넷 구 퍼센트 상승 확인하셨나요? 플랜티넷은 인터넷망을 통한 유해 사이트 필터링 서비스를 상용화한 기업입니다. 국내 삼 대 아이에스피 사업자뿐 아니라 케이블 인터넷 사업자를 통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윤석열 대통령 탄핵 찬성 움직임이 급물살을 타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윤 대통령 탄핵 소추안 이 차 표결을 앞둔 십이일 현재 여당 내에선 의원 다섯 명이 공개적으로 탄핵 찬성 입장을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표결에 참여하겠다는 국민의힘 의원이 열 명 안팎까지 늘었습니다. 이 가운데 윤 대통령 탄핵에 찬성한다는 입장을 밝힌 의원은 다섯 명입니다. 여권에 따르면 오는 십사일 국회 본회의에서 윤 대통령 탄핵안 표결에 찬성표를 던질 것으로 예상되는 국민의힘 의원은 김상욱, 김예지, 김재섭, 안철수, 조경태 의원 등입니다. 여기에 표결을 참여하되 찬반 입장을 밝히지 않은 의원은 김소희, 배현진 의원 등입니다. 또 박정훈, 우재준, 유용원, 진종오 의원 등도 투표를 하겠다는 입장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플랜티넷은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시절 청년 창업 육성과 관련한 업무협약의 자회사인 벤처캐피탈 알바트로스 인베스트먼트가 참여했던 이력이 부각되면서 이재명 관련주로 분류되어 현재 주목받고 있습니다.